올샤우터 가보겠습니다. 여덟 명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케이. 자, 그래도 이게 적으면서도 스턴이 있으니까 이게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아, 오, 앙팡이 고마워. 샤우터 엄청 시끄러워요. 계속 소리칩니다. 좀비들한테 오지 말라고. 오, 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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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쎄. 그리고 여덟 명이니까 센 것 같아요. 자, 소리를 치네요. 계속 오지 말라고. 어? 야, 이거 너 메딕이 없거든? 메딕 없거든요? 조심하셔야 돼요. 메딕 없어서. 이거 그러면 가면 갈수록 서바이, 어! 죽었다. 서바이벌 게임이야? 얘네 노멀도 힘들어요. 이렇게 되면. <laughs> 노멀도 힘들어요. 노멀도 힘듭니다, 지금. 자, 미호 보겠습니다. 제 팀킬전은 어떻게 하-, 진행을 해야 되는지 좀 알려주세요. 제가 확실히 모르니까. 제가 죄송한데 녹화 중이라 그거는 안 틀겠습니다. 노래는. 녹화 중이라서. 게임 소리랑 제 목소리 잘 들리죠? 오, 역시 칠석교예요. 칠석교 잘해. 칠석교님이 이제 히어로즈를 포하면서 계속 샤우터만 했어. 그냥 트롤이라는 뜻이지. 근데 지금은 여기서 이제 빛을 발하네요. 근데 트롤 죽어버렸다. 트롤이야 아직도. 자, 미호가 깼습니다. 아, 구독자님 hi hi요. 자, 이 노멀도 어려운데? <laughs> 자, 보겠습니다. 자, 계속 소리쳐요, 여러분들. 계속 소리칩니다. 아, 깰 수 있을지 한번 궁금하네요. 계속 소리쳐요. 오, 나 죽어, 나 죽어. 그치, 그치, 그치. 잘해요. 다들 잘하셔요. 다들 잘하셔요. 삑! 멈춰주고. 어? 잘 안 멈추는 것 같은데? <laughs> 메딕이 없으니까 힘드네. 죽어, 죽어버렸다. 또 죽었어. 과연 교장까지 갈 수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오, 여러분 팀플레이가 너무 좋아요. 팀플레이가 너무 좋거든요.
여기서, 여기서 다, 다, 다 죽어버리면 이러면 안 되는데. 어, 보여주시는 겁니까? 어이구. 샤우터 되게 어려워요. 소리만 치는 직업이다 보니. 아, 되게 어렵습니다. 우리 stun, stun, stun 넣자. 스턴 많이 넣자. 스턴 많이 넣자. 안전, 안전하게 가요, 지금 엄청. 오, 이제 할 줄 알아요, 여러분이. 스턴 많이 넣으니까. 자, 좋아요. 엄청 좋아요, 지금. 지금 엄청 잘하셔요? 웃긴데? 엄청 쉬워졌어요, 갑자기. 갑자기 난이도가 팍, 팍 떨어졌어, 이제. Stun, stun, stun. Stun, stun. Stun 넣으라니까, stun. Stun 넣고 와리가리 타면 무조건 죽어요. 봐봐, 스턴 거니까 얼마나 쉬워. 스턴 걸어야 돼, 스턴을. 와리가리 타면 무조건 죽는다고 보면 돼. 간단하게 때릴 수 있잖아요. 자, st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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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un. 그치, 그치. 야, 엄청 세요. 여러분, 먼저 막 그렇게 가면서 가다가 전멸할 수도 있으니까 다 함께 갑시다. 내가 여기 밑으로 갈게요. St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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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un. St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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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un. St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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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un. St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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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un. Stun, stun, stun! Stun! 나 미친 것 같아. 스턴 안 걸어. 나 진짜 미친 것 같은데? 자, 열쇠 어딨어요? 오, 야, 깨겠다! 깨겠어요, 이거. Stun, stun, stun! 아! Stun! Stun. 야, 이제 피 이십 퍼센트가 보스에게 해당이 될지 한번 보겠습니다. 좋아. 우리 stun, stun 걸읍시다. Stun, stun. Stun. Stun 먼저, 그냥 스턴 먼저, 그냥 때려, 세려, 버려, 스턴. 스턴, 그냥 세려, 세려. 이십 퍼센트 안 달아. 얘들아?
우리 스턴 세리자. 어, 나이스! 나이스! 좋아. 자, 교장 이제요. 소리 팍 치니까 교장도 이제 학생들한테 못 이겨. 교장도 이제 학생들한테 안 되는 거야. 소리치면 선도부한테 못 이겨요. 와, 이십 퍼센트 달았다고? 이십 퍼센트씩 달았다고요? 아, 대박이었습니다.